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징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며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사백사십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사백사십일 장입니다. 은혜 구한 내게 은혜의 주님, 은사 원한 내게 은사의 주님, 신유 원한 내게 신유의 주님, 나의 마음속에 지금 오셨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말씀 위에 서서 내 뜻 버리고 감정을 버리고 말씀에 서니 불완전한 믿음 완전해지고 내가 이제부터 주만 붙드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나의 모든 욕심 던져버리고 내가 염려하며 계획하던 것 믿고 기도하며 주께 맡기고 주의 뜻을 따라 살기 원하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믿음으로 닻을 주께 던지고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면서 전엔 나를 위해 일해왔으나 이젠 주만 위해 힘써 일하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나의 소망 되는 구주 예수님 이 세상에 다시 강림하겠네. 나의 등불 밝혀 손에 들고서 기쁨으로 주를 맞이하겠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이십사 편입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시편 백이십사 편 우리가 읽어보니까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우리 편에 계시니, 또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그들의 노여움 산채로 삼킨다. 뭐 이런 표현들이 있는데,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이 시편의 내용이 전쟁과 죽음의 위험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깊이 감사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어져 있는 것입니다. 전쟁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봤을 때 이 시편의 지은이가 누군가 하는 걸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시편의 지은이가 누구인 것 같으세요? 다름 아니라 다윗입니다. 물론 시편의 대부분의 시가 다윗에게 지어지기도 했지만서도 이스라엘 왕 중에 가장 많은 그런 전쟁을 경험하고 또 개인적으로도 어려움을 겪은 그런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래서 이 백이십사 편도 다윗이 지은 시이기도 하고 그 내용이 전쟁에서 이기고 승리한 그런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런 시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이나 또는 대적들로부터 또 원수들로부터 극적으로 구원받은 그런 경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도 마찬가지죠. 다윗도 때로는 죽음의 위험 속에서 뭐 영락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 상황 속에서 목숨을 건지고 또 살아나고 그래서 또 다시 살 길을 얻고 그러면서 왕이 되고 또 왕으로서의 그런 역할을 잘 감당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리는 그런 시가 바로 오늘 백이십사 편인 것입니다. 재밌는 표현들을 보면 어, 육 절 말씀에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라고 하는 그런 표현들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전쟁에서 대적들, 원수들 이런 것들에게 붙잡혀가면 그들의 이에 씹히게 된다고 하는 거죠. 정말로 존재도 없이 그렇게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어려운 처지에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이기는 경험과 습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뭔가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가 이겼을 때, 그것을, 그것이 우리의 경험이 되었을 때, 우리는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생겼을 때도 아, 내가 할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하는 그런 자신감과 용기가 생기는 것이고요. 또 혹시라도 거기서 우리가 이기지 못했다고 할지라도 아, 다음에는 또 내가 전에 경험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하면 이길 수가 있겠다, 승리할 수 있겠다, 이런 이제 우리가 경험을 쌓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겨보는 그런 습관, 그런 것이 중요하고 경험이 중요하고 그것이 습관이 되고 이제 그렇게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인데, 신앙생활 하면서 은혜 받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를 받아본 사람이 은혜에 대해서 사모하게 되는 것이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아는 것이고, 은혜를 받았을 때 찬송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혜 받은 사람이 또 은혜가 혹시 조금 적어졌을 때, 은혜가 사라졌을 때 또다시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찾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됩니다. 어떤 성령 체험, 은혜 체험, 말씀 체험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는데, 사실 체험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성령이나 은혜나 말씀이라고 하는 게 한번 체험해보고 끝나는 것이 당연히 아니지만서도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한번 어, 누려보고 체험해본 그런 사람들은 그것을 다시 사모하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풍요로워지고 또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어, 좋아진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은혜도 어, 체험이, 경험이 중요하고 또 은혜를, 은혜를 따라서 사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그런 사는 사람은 늘 감사하며 찬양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미 다 성령도 체험해 보시고 은혜도 체험해 보시고 말씀의 능력도 다 아시는 그런 분이신, 분들이신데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그 은혜와 그 말씀이 또 그 능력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믿음을 우리가 따라 살 때에 우리가 믿음이 없어지진 않지만 때로는 그거 굉장히 낮아질 때가 있죠.
은혜가 우리에게, 우리에게 있지만 때로는 은혜보다 나의 생각과 또 나의 감정이 앞설 때가 사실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은혜스럽게 내가 이렇게 살다가도 어떤 때는 감정이 앞서고 또 내 생각과 욕심이 앞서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우리가 경험했던 그런 은혜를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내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 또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다시 한번 그것을 회복하고 또 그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충만하게 그렇게 다시 쌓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사는 여러분의 삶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특별히 이제 오늘 밤부터 부흥성회가 시작되는데, 부흥성회야말로 이런 은혜를, 성령을, 또 말씀을 깊이 깨닫고 체험하는 그런 하나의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이미 성령 체험하고 은혜 체험하셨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회복하고 더욱더 충만한 은혜의 역사 가운데, 성령의 역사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더욱더 은혜와 또 찬양이 넘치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도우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를 은혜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이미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은혜가 넘치오나 그러나 우리가 때로는 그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알지 못하고 또 하나님 그 은혜 가운데 살지 못할 때도 있는 것을 우리가 뒤돌아봅니다. 하나님, 다시금 주님 앞에 나아가 원하고 바라며 또한 사모하기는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성령의 역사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의 능력이 아버지 하나님이셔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도우셔서 주의 은혜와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하게 해주시며 아버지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해주시옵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님이 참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실 때에 먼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며 또 우리의 언어를 지켜주시옵시고 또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셔서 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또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하나님 나누고 전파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서서 역사하신 주님께서 함께하시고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은혜가 충만하여 그 발걸음들이 복되게 해주시옵시고 하는 일들마다 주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게 해주시옵시며 하나님 많은 사람들에게도 주의 사랑을 증거하고 전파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살아서서 역사하시는 주님 함께하시고 인도하시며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붙잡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서 모든 성도들 건강 지켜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치료받고 있는 성도들 기억하소서. 그 가운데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며 속히 회복되고 강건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해주시옵시고 살아서서 역사하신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해주시옵시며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늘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서서 역사하신 주님께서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목천교회를 지켜주시며 특별히 오늘부터 시작되는 부흥성회 후에 은혜가 충만한 복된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강사님에게 축복하시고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주님께서 함께하시고 동행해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이 성회가 하나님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며 더욱더 충만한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는 복된 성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서서 역사의 주님께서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도와주실 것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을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